아멘. 오늘도 찬양으로 함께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혹시 열두 제자의 이름 다 아시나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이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베드로는 다들 아실 거고 안드레, 뭐 요한 다 아실 텐데 어, 저는 사실 외우는 걸 잘 못하는데요. 어, 열, 어, 노래를 통하여 열두 명의 제자를 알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 이거 아세요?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마태. 이거 하다 보면 열두 명의 제자를 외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혹시 여러분 성경 찾으실 때 어, 노래 부르시나요? 아직도 찾을 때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 노래를 부르면서 성경을 찾고는 합니다. 어, 노래를 부르면 저 어렸을 때는요, 어, 유초등부 때, 어, 초등부 때 예배가 끝나고 분반 공부 갈 때 요 성경 목록가를 부르면서 흩어졌어요. 마태, 마가, 누가 이러면서 흩어졌는데 야, 아직도 이걸 불러야 이게 성경이 찾아지는 것 같아요. 어, 오늘 본문을 보시면 사사기에는 사 장과 오 장에 드보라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사 장은 내러티브, 이야기 형태로 드보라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고 오 장은 노래의 형태로 드보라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마 오 장의 형태, 노래 형태로 구전되어서 전해지는 것들이 후대에 어, 사, 이 사사기의 저자가 이야기의 형태로 사 장의 형식으로 기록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는 합니다. 어, 노래하면은 그렇잖아요. 하나 빠뜨리기가 쉽지 않아요. 노래로 하면은 무언가 빠뜨리지 않고 어, 내용을 놓치지 않고 말하기 쉽습니다. 언어가 덜 발달할수록 이야기보다는 노래가, 식구가 더 전달하고 기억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사 장과 오 장은 서로의 내용을 보충해 줍니다. 이 둘을 함께 읽어보면 드보라의 이야기가 더욱더 풍성해지고 더 생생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오늘은 사 장을 중심으로 보게 되겠지만 어, 드보라의 이야기를 세세하게 다 다루지는 못하겠지만 어, 꼭 여러분 집으로 돌아가셔서 사 장과 오 장을 맞추어 보면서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 드보라의 이야기를 노래로 부른 사람들은, 노래로 기억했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사사 드보라를 통하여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그 메시지를 후대에 꼭 전해야만 한다라고 생각하면서 그것을 노래로 지어 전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그 메시지에 귀를 기울여 보시는 말씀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에훗이 죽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였습니다.
아, 이제 지긋지긋해요. 벌써 또 악을 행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을 들여 아들까지 들여서 값을 치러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이방 민족의 손에 팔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어, 그것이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을 죄에서 돌이키게 하는 방법이었기 때문입니다. 어, 가나안 하솔 왕 야빈은 여호수아 일 장에서도 나오기도 하는데 어, 이것은 아마 우리나라의 왕 혹은 중국의 황제 같이 어, 하솔 지-, 지역의 지도자를 나타내는 호칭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솔 왕 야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하솔 왕 야빈은 매우 강력한 왕이었습니다. 철병거가 구백 대가 있었대요. 여러분, 철병거가 구백 대 있었다라는 것은 단순히 생각해봐도 매우 강력한 군대를 보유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그가 이스라엘 백성을 학대하였습니다. 몇 년 동안이요? 이십 년 동안. 이십 년 동안 학대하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아, 하나님은 또 부르짖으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오늘 본문 가운데 또 시작됩니다. 사사기 사 장 사 절 말씀 우리 함께 다시 보겠습니다. 사 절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습니다. 드보라는 랍비돗의 아내였고 여성이었으며 선지자였습니다. 그런 드보라가 사사가 되었습니다. 어, 랍비돗의 아내였다라는 말은 드보라가 평범한 여인과 다를 것이 없는 보통의 여인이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드보라는 마치 어, 잔다르크처럼 어, 전쟁을 잘하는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어, 생각하기를 우락부락하고 근육질이 빵빵한 여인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냥 평범한 보통의 여자였습니다. 어, 무력, 용맹하고 무력이 뛰어난 여자가 아니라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평범한 여성, 남자와 결혼해서 살고 있는 평범한 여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드보라를 사사로 세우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까지 보아왔던 사사는 누구입니까? 전쟁에 나가서 앞장서서 싸웠던 사람, 사람들을 모아 전쟁을 이끄는 전쟁의 지도자였고 장수들이었습니다. 어, 지금 본문에서도 마치 그런 사람이 필요한 것만 같은 시대와 상황이었습니다. 철병거 구백 대와 맞서 싸우기 위해서는 더 강하고 힘센 무력을 가진 사람을 사사로 세우셔야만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수 있을 것만 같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드보라는 여성이면서 선지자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어, 제가 새벽 예배 때 말씀드렸는데 선지자는 한자로 먼저 선 알지 사람 자자를 써서 미리 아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로도 prophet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앞서서 말하는 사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선지자는 정확히 말하면 미래의 일을 알고 미래의 일을 그대로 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히브리어로는 선지자는 나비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나비라는 단어의 뜻은 말하는 자, 예언하는 자, 설교자, 부르는 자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 그 사람이 선지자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요나처럼 니느웨의 심판을 선포했지만 그들이 회개하였기 때문에 그 심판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요나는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여선지자 드보라를 이때에 사사로 세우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사는요, 전쟁의 능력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전쟁의 능력은 그때 필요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이 부어졌을 때 사사에게 주셨던 수많은 능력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사사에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선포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판결해 주는 것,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 그것이 사사의 역할이고 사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기기 위해서는요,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임하여야만 합니다. 내 안에 주님이 거하실 자리를 준비해야만 합니다. 그래야 내가 세상의 악한 것에 맞서 싸울 수 있습니다. 세상의 악에 맞서 싸우기 위하여 내가 더 강한 힘으로 부딪혀 싸우려고 해봤자 이길 수 없습니다. 더 강한 군대, 더 강한 무기, 더 강한 재력을 가지고 있는 존재를 만날 뿐입니다. 세상을 이기기 위해서는 세상이 가질 수 없는 것, 하나님의 영으로 맞서서 싸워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충만할 때 내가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 가득할 때 세상의 욕심과 두려움이 내 안에 들어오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언가에 중독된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도박이든 마약이든 우리를 강하게 중독시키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은 애초에 시작을 하지 말아야지 한번 시작하면 끊기가 어렵습니다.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잠깐 안 할 수는 있어도 참고 있을 뿐이지 중독된 것에서 빠져나오기가 힘이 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중독에서 빠져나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빠져나오느냐? 전문가들이 이야기하기를 그 중독된 것보다 더 강한 것으로 그를 채워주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가족의 사랑으로, 사랑으로 그를 채워줄 때 내게 그 마약이 주는 기쁨보다, 어, 그 도박이 주는 기쁨보다 사랑이 주는 기쁨이 더 크게 내게 다가올 때, 내 안에 사랑이 가득할 때 비로소 그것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내 삶이 죄에 중독되어도 그와, 그와 같습니다. 내가 아무리 내 힘으로 죄를 짓지 않으려고 해도 죄를 잠깐 참고 있을 뿐이지 다시 죄의 유혹이 밀려옵니다. 죄의 유혹이 나를 찾아옵니다. 내가 잠깐 마음을 놓으면 나는, 내 마음은 그 죄악에 휩쓸려, 휩쓸려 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내 안에 죄가 찾아올 때, 내게 죄, 내게 죄가 찾아올 때 여러분, 죄를 비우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으로 나를 채우십시오. 그래야 내가 죄에 휩쓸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충만할 때, 내가 성령으로 충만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고 세상을 이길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의 힘으로 내가 세상과 맞서 싸울 때 이길 수 없었던 세상이 내 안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세상과 싸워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드보라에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임하였습니다. 그러자 그때 사사 드보라가 바락을 찾아갔습니다. 사 장 육 절 말씀 우리 함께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장 육 절입니다. 시작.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어, 드보라에게 어, 시스라와 맞서 싸울 수 있는 무력이 있었던 것은 아니기 때문에 함께 싸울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은 드보라에게 바락을 찾아가라, 바락을 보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드보라가 바락을 찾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가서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와 싸우라. 하나님이 그를 네 손에 넘겨주시리라 라고 말씀하셨다 라고 가서 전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바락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사 장 팔 절입니다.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그 이야기를 들은 바락은 드보라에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가고 가지 않으면 나도 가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본문만 보면요, 바락은요 참 겁쟁이 같아요. 여인인 드보라는 싸우는 일에 주도적으로 주저하지 않고 나아가고 있는데 바락은 드보라가 가지 않으면 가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시면 히브리서 십일 장이 소위 믿음장이라고 불리는 장이잖아요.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면 바락의 이름이 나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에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어, 바락에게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예요. 바락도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바락에게도 믿음이 있었음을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여러분, 바락에게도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믿었습니다. 다만 그 통로가 자신이 직접 들은 것은 아니었기에, 자신은 그것을 듣지 못하였기에 말씀을 하시는 드보라와 함께 가고자 하였습니다. 물론 더 좋은 것은 드보라가 말씀을 전하였을 때 그것을 믿고 그냥 그대로 바로 나갔으면 가장 좋은 믿음이었겠지만, 그래도 드보라와 함께 갈 때 그 전쟁의 자리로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이 전쟁의 자리가 쉽지 않은 자리입니다. 마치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것과 같은 전쟁입니다. 어, 총 한 자루를 들고 탱크를 향해 덤벼야만 할 것 같은 전쟁이었습니다. 어, 그 전쟁을 앞둔 바락은 겁쟁이였지만 믿음이 있었습니다. 모세에게 아론을 붙이신 것처럼 바락에게도 드보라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드보라와 함께 전쟁에 나아갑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은 부족한 사람에게 능력의 사람을 붙이십니다. 내게 일을 맡기셨지만 내게 능력이 부족하면 하나님은 함께할 사람들을 붙여주십니다. 그리고 그 붙여주신 이들로 그 은혜를 함께 누리게 해주십니다. 전쟁의 능력이 없었던 드보라에게는 바락을 붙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겁쟁이 바락에게는 말씀에 온전히 붙들린 드보라를 붙여주셨습니다. 비록 전쟁에서 적군의 장수 시스라를 죽이는 영광은 야엘에게 넘어갔지만 바락도 이스라엘이 누리게 된 평화를 함께 누리게 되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은 내가 함께할, 내게 함께할 사람들을 붙여주심을 기억하십시오. 혼자서 할 수 없는 그 일을 함께 할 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주일날 새가족 환영회를 했습니다. 어, 우리 교회에서 처음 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처음 새가족 환영회를 준비하십시오라고 했을 때 아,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에 휩싸였습니다. 고민이 가득했습니다. 했던 것을 또 하는 것보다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것은 더 어렵지 않습니까? 하지만 저에게 함께할 새가족 위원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새가족 위원들과 함께 해주심으로, 그들이 함께 해주심으로 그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또 그것만으로 되지 않았습니다. 더 많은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강단에서 도와주세요 했잖아요. 그렇죠? 기억하시죠? 어, 당일날에만 함께 해주시며 도와주신 분들도 계셨습니다. 또 책상을 옮기는 일에만 함께 해주셨던 분들도 계셨습니다. 와서 함께 찬양해 주셨던 한빛 앙상블도 있었습니다. 방송실에서 사진 찍는 것으로 섬겨준 목회자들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많은 분들의 크고 작은 도움으로 새가족 환영회를 할 수 있었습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의 사역은 이런 것입니다. 한 사람이 온전한, 한 사람의 온전한 사람이 모든 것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연약한 하나하나가 모여서 온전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우리 교회는요, 더 많은 일들을 해 나가야만 합니다. 어떤 것들은 우리가 해봤던 것도 있고 어떤 것들은 아직 해보지 않은 것들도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해왔던 것을 더 발전시켜야 하는 것도 있고 전혀 해보지 않은 새로운 일을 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그 일을 어떻게 우리가 합니까? 라고 말할 것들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그럴 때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해주신 분들은 꼭 함께 해주실 줄 믿습니다. 어, 네, 제가 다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laughs> 여러분, 다음번에도 요번 새가족 위원들도 말씀하시길 우리로서는 할 수 없는 일들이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가능했다라고 말하더라고요. 어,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길 뭐 도와줄 건 없냐라고 적극적으로 나서주셨기 때문에 이것을 할 수 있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음에도 꼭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작은 손길들이 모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누군가가 보기엔 보잘것없는 일이 큰 일의 도구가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홀로 하실 수 있는 그 일을 사람들에게 맡기시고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기쁨을 함께 누리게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은혜의 기쁨을 함께 누리는 저와 우리 한빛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드보라와 바락이 그렇게 힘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가나안 왕 야빈, 그 군대 장관 시스라와 대적해서 싸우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앞서서 가나안 왕 야빈에게는 철병거 구백 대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어, 철병거 구백 대, 병거 하나마다 병사 두 명이 보통 탑니다. 한 명은 이 병거를 조정하고 한 명은 활을 쏘거나 창을 휘둘러서 공격을 합니다. 그럼 철, 철병거가 구백 대 있으면 최소 천팔백 명 정도의 군사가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드보라와 바락이 함께 모은 군대는 십사 절을 보시면 약 만 명이 모였습니다. 천팔백 명 대 만 명, 예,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어, 그런데 숫자는 비록 천팔백 명이 적고 이스라엘 군대가 다섯 배가 넘게 많지만, 어, 무기의 수준이 비교가 되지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사사기 당시는요, 후기 청동기, 초기 철기 시대였습니다. 철을 다수, 다루는 기술은요, 여러분 철을 우리가 쉽게 쓰고 있지만 철을 다루는 게요, 어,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불을 피워서 만 녹일 수가 없습니다. 어, 풀무라는 것을 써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태우는 불보다 훨씬 높게 해야 철을 다룰 수 있었기 때문에 당시로서는 최첨단의 기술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게는 철로 된 무기가 없었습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후반부를 보시면 사무엘 시대쯤 가서야 블레셋 사람들에게 철로 된 농기구만 사다가 간신히 농사 지을 때만 사용했습니다. 그때도 제대로 된 무기는 사울이나 요나단 정도 되는 사람들밖에 갖지 못했습니다. 나머지는 뭘 들고 싸웁니까? 막대기 아니면 다윗처럼 돌멩이 들고 돌팔매 들고 싸우는 것입니다. 근데 철과 청동기의 대결은요, 마치 어, 노트북과 노트와의 대결과 같아요. 어, 노트북을 들고 있는 사람과 노트를 들고 있는 사람이 공부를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학교 가서 수업을 듣는데 노트를 들고 가시겠어요? 노트북 들고 가시겠어요? 있으면 노트북 갖고 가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 아닙니까? 여러분 본래 병거는요, 평지를 달리는 데 주로 사용합니다. 그 달리는 힘으로 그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사람을 공격하고 바퀴 옆에 달린 창으로 사람을 찌릅니다. 어, 영화 배너가, 배너 보셨나요? 이게 세대가 이미 오래돼서 젊은 분들은 못 보셨겠지만, 네, 배너를 보시면 그런 전차가 나옵니다. 그 전차를 보시면 그 모습을 알 수가 있어요. 그 병거가 힘을 쓰기 어려운 곳은 어디입니까? 산지였어요. 힘을, 병거가 가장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곳은 넓은 평지이고 병거가 잘 힘을 못 쓰는 곳은 산지였습니다. 어, 그래서 병거가 있는 시스라의 군대는 평지에 진을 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병거가 올라가기 힘든 산 위에 진을 칩니다. 그래서 둘이 어, 네가 와라 네가 와라 하고 대치하고 있는 것이 이 당시 전쟁의 양상이었습니다. 보통 전쟁은 그래서 이렇게 오랫동안 대치하다가 먼저 버티지 못하는 쪽이 공격해 나아가서 싸우는 것이 일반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군대는 다볼 산에 진을 쳤고 시스라는 기손강에 진을 쳤습니다. 어, 어떻게 강에 진을 쳤느냐? 기손강은 어, 비가 오면 물이 흐르고 어, 비가 오지 않으면 말라서 땅과 같이 되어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곳에 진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사 절을 보시면 드보라가 명령하기를 바락에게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서 내려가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 어, 시스라가 어떻게 생각했겠어요? 시스라는 생각하기를 저 여자가 뭔 전쟁을 한다고 지금 내려와서 아유 너 이제 죽었다라고 하면서 시스라가 싸-, 나가서 싸웠을 것이라는 거예요. 어, 드보라가 싸우는 법도 몰라서 지금 산에서 내려오고 있구나. 무슨 여자가 전쟁에 참모를 한다고 가서 바로 가서 아주 짓밟아 버리자라고 생각을 하면서 나갔을 것인, 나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나는 노트를 가지고 있고 상대방은 노트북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노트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더 잘 할 수 있겠죠. 어, 그런데 그때 전기가 나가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 배터리가 다 방전되면 어떻게 됩니까? 노트는 전기가 없어도 쓸 수 있는데 어, 노트북은 전기가 없으면 큰 쓰레기가 됩니다. 노트는 어떻게나마 좀 부족하나마 적을 수 있지만 노트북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일이 오늘 전쟁 중에 일어났습니다. 사사기 사 장 십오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한 이스라엘 군대가 내려갔을 때 하나님께서 시스라와 그 병거와 그 군대를 혼란에 빠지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시스라는 병거에서 내려서 걸어서 도망하였습니다. 여러분, 본문을 보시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도망갈 때 병거를 타고 가야 돼요? 걸어서 가야 돼요? 병거를 타고 도망가야죠. 도망가도. 음, 여러분, 도망갈 때 걸어서 도망가야 돼요? 뛰어서 도망가야 돼요? 뛰어서 도망가야 돼요. 근데 시스라가 내려서 걸어서 도망하였다는 것은 병거를 탈 수 없고 내릴 수밖에 없었고 뛸 수 없고 걸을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상황이 이스라엘 이 전쟁 가운데 일어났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혼란케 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합니다. 사사기 오 장 사 절 다음 장 노래로 된 부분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세일에서부터 나오시고 에돔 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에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나이다. 여러분, 이 전쟁이 있었던 곳이 기손강, 건천, 마른 천이었, 마른 강이었어요. 평소에는 마른 상태로 있다가 비가 많이 오는 우기가 되면 그때에만 물이 흐르는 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본래 이때는 비가 오지 않아야 하는 때였는데 이때 비가 내렸습니다. 비가 와서 땅이 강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어, 말랐을 때는 전차에게 좋았던 이 땅이 비가 오자 어, 이제는 달릴 수 없는 땅이 되었습니다. 달리지 못하고 멈추어져 있는 병거는요, 큰 힘을 갖지 못합니다. 달려서 그 힘으로 공격하는 게 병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무기의 강함이 아니라 숫자가 중요해져 버렸습니다. 숫자가 아무리 힘센 천팔백 명이라도 만 명 앞에서 한 명당 적어도 다섯 명씩과 싸워야 하는 이 전쟁에서는 만 명이 더 큰 힘을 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스라는 도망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시스라는 철병거 구백 대의 힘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당당하게 전쟁에 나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시자, 비가 내리자 그의 자랑은 오히려 그의 짐이 되었습니다. 철병거는 그의 발걸음을 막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철로 된 갑옷은 그가 도망가는 발걸음을 느리게 만드는, 무겁게 하는 짐이 되었습니다. 철병거와 철갑옷은 시스라의 자랑이었지만 시스라의 발목을 잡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전쟁 가운데 역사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자기의 자랑이 자기의 약점이 되었습니다. 상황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상황은요, 늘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비가 내리면 병거는 아무 소용이 없어집니다. 내 발걸음을 잡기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가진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십시오. 내가 가진 것이 비록 아유 하나님 저는 이것밖에 없는데요, 보잘것없는 것밖에 갖고 있지 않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겁쟁이 바락의 군대가 강력한 시스라의 철병거를 이긴 것 같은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그러한 연약함까지도 사용하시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가 언제 어떻게 사용하는가가 더 중요합니다. 한 소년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한 소년의 그 작은 것이 예수님의 손에 들여졌을 때 오천 명을 먹이고도 남는 역사가 일어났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 역사가 하나님 손에 붙들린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똑같이 일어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것이 아무리 보잘것없고 평범해 보여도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실 때 평범한 내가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시는 도구가 됩니다. 한 민족의 구원의 도구가 됩니다. 나는 그 위대한 역사와 함께 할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할 때 하나님 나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나 하나는 비록 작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함께하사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내가 가진 것은 작고 보잘것없지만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위대한 역사의 도구가 됩니다. 오늘 내 삶을 주님께 드려 주님과 함께, 주님이 보내주신 사람들과 함께 이 세상에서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연약한 나를 붙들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내게 말씀을 주시고 내 안에 주님의 성령을 부어주심에 감사합니다. 나는 부족하고 나는 약하나 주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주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그 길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로서는 할 수 없는 일이 하나님께 붙들릴 때 가능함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내가 겁쟁이처럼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작은 것을 가지고 말씀대로 나아가 세상과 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나를 통해 이루실 것을 믿으며 나아가오니 오늘 내 삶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